애플 아이맥 32인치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올인원 컴퓨터 23.5, 27, 32인치 모델을 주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뛰어난 커브 디스플레이를 통해 몰입감 넘치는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VGA, DVI, SPK HD 연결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CPU는 i3, i5, i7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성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4GB 램과 500GB 저장 공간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게임, 업무, 디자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올인원 컴퓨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